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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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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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이거다. 이거 안 해, 안 해. 여러분. <laughs> 되게 오글거린다. <laughs> 여기 다들 모니터 안 했으면 좋겠다. 혹시 모니터 하고 계시면 다 꺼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 소리가 너무 나네. 하, 여러분 뭐해요? 모니터 하고 계세요? 모니터 하지 마세요. 아니, 하지 마세요. 모니터 다 꺼주세요. 모니터 꺼주세요. 제가 여러분 잠깐만요. 아, 저 왔어요. 모니터 꺼주세요. 저희 지금 회사 관계자분들 다들 모니터를 하고 계시네. 모니터 꺼주세요. <laughs> 네, 이상형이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팔로우 해주셨대요. 감사합니다. So pretty from Philippines. Hi. 이쁘네. <laughs> 모니터 아직도 하고 있는 사람 바보. 여러분, 이 질문을 좀 읽어볼까? 여러분, 저 트위터 만들었어요. 그 트위터 그거 팔로우 하시면 저랑 이따 10분 뒤에 이거 뭐, 그거 뭐야. 그거 할 수 있어요. 질문을 읽어볼게요. 언니 hi. 유재석님 닮았어요. 고마워요. 왜 이렇게 예뻐요? 몰라요. 미주 얼굴 왜 너무 작아? 여러분, 그게 아니고 댓글이 다 영어네. 언니 저녁 드셨나요? 아직 안 먹었어요. You look so pretty. Follow, thank you. Thank you. 여러분, 제가 30분에 그거 해요. 멘션 그거. 반지 정보? 이거 엄마랑 그 어디야? 그거 어디서 샀어요. 미주 so pretty. Thank you.
So cute. Thank you, Queen Chu. 언니 식센 촬영했어요? 아니요, 식센 촬영은 오늘 아니에요. 트위터로 뭐 해요? 지금 몇 시야? 12분 뒤에 해요. 12분 뒤에. 저는 한 7분 뒤에 끌게요. 저녁 뭐 먹었어요? 아직 안 먹었어요. 아직 안 먹었어요. 알바 가는 중이라 계속 못 보는데 너무 속상하대. 괜찮아. 또 할게요. Hello, Mizu from England. Hi. Say hello, Indonesia. 뭐 먹고 있어요? 저 껌 씹고 있어요. Hello. I'm from Japan. Hi. Hello, Mizu from India. Hello. 우와, 저 누나 팬 된 지 이틀 됐어요. 우와, 어떤 거 봤어요? 나 뭘 보고 좋아해 주는 거예요? 누나 사랑해요. 고마워. 언니 얼굴 보고 목소리 들어서 너무 행복해요, 진짜. Hi from Taiwan. 왕 미쳤다. 미주님 라방이라니. Cute. Cutie. Hi 미주. Hi. 미주다. 맞아요. 저예요. 언니 사랑해요. 나도. 너무 팬입니다. 고마워요. 나도 미주씨한테 언니라고 하고 싶다. <laughs> 저녁 드세요? 아직. Hello, hello. 우와. 오, 지금 이거 다 달리고 있다. 나 지금 보고 있어요, 여러분. 이거 트위터. 미주야, 응? 울었어요? 아니? 사랑해요, 나도. You're so pretty. You're so pretty. Follow, thank you. 미주.
<clears throat> Hi from Indonesia. Hi. 언니 예쁘고 귀여워. 다 칭찬 많이 해주시네. 아, 빨리 하고 싶다. 빨리 댓글 달고 싶다. 빨리 댓글 달고 싶은데. 좀 땡길까, 우리? 시간? 언니 호랑이 닮았어요. Tiger eye. 식센 촬영 중인가요? 아니요. 놀뭐 스포할 수 있어요? 없어요. Why are you so pretty? I don't know. Hi. 어? 피디님이다. 피디님. Today TMI? TMI. 여기 뾰루지. 와우. 내 사랑을 받아, 언니. Pretty 미주, thank you. 여긴 어디예요? 여기요? My company. 미주 언니, love you. Hey. Hi. 언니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헉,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뾰루지 인상적이네. <laughs> 아, 이게 건드렸어. 안 건드린다 그랬는데. 와, 미주 누나는 눈이 진짜 진짜 이쁘다. 고마워. So cute. Smile. Yep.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 언니 아프지 말고요. 안녕하세요. 필리핀에서. 필리핀 hi. 내일 클로즈업 잡아야지. 뾰루지. 안 돼. 커버해서 갈 거예요, 이거. 밴드 붙일 거야. Love you.
몇 시야? 아, 이제 준비해야겠다. 저 이제 준비할게요. 여러분 트위터 이거 댓글 많이 달아줘. 우리 이제 재밌게 놀아보자. 여기서 못다한 얘기는 트위터에서 하는 걸로. 지금 트위터에서 만나요. 안녕.